끊겼네요. 네, 이어서 다시 하겠습니다. 네, 요 fx가 요거 x가 되기 위해서는 요게 f0이 그냥 말 그대로 0이 되던가 아니면 예를 들어서 얘가 뭐 a, b는 있으니까 이제 알파가 됐어요. 예를 들어 f 알파가 뭐 베타가 됐습니다. F 알파가 베타. 그러면 여기서 이제 f 베타는 0이 베타가 됐어요. 0이 0이 돼야 되니까 그러면 베타가 0이 돼야 되는 거죠. 네, 무슨 말인지 아셨나요? F0이 베타, 요 안에 거. 그럼 F 베타가 0, 요렇게. 그러니까 0, 베타를 지나면 베타, 0을 반드시 지나야 돼요. 네. 그런데 지금 요게 이제 근이 딱 5개가 나오기 위해서는 일단 그래프가 감소함수가 됐을 때 제가 이제 이 그래프를 했죠. 지금 이렇게 두 개가 구간을 나눠보면 이쪽 구간은 항상 증가하고 요 안쪽은 감소하고 여기는 증가하죠. 그럼 지금 1과 2는 이 부분 안에 있어야 돼요. 그쵸? 1과 2는 감소하고 있으니까 둘 다 감소 그래프를 그려줘야 됩니다. 1과 2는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고 A는 더 그 사이에 있어야 되고, 네. 그러고 지금 나머지 뭐 그래프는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겠고요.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냥 그려보면 0,0 요거 되는 게 일단 나을 거예요. 일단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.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식의 그냥 그래프를 그려봤어요. 그래서 이것도 0,0은 일단 되죠. 만약에 그래프가 0,0이면 그러니까 3개 지나고 2개는 이런 식으로 만나야 된다는 걸 일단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자, 그리고 그럼 3개가 일단 이렇게 일정하게 대칭되게 표시를 해봅니다. A고 B고. 자, 그러면 만약에 이제 감소니까 요거보다 약간 이쪽에 있는 여기가 1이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얘가 2가 돼야겠죠. 네. 그래서 1과 2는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고요. 그래프가 그래서 그래프를 이런 식으로 그린 거예요. 왜냐하면 1과 2가 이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프가 요 점이 중간에서 만나게끔. 자, 그러면 요 점들은 a, a가 되고요. 요거는 b, b가 됩니다. 일단. 그럼 이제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? 요 사이에 있는 점들이 근을 갖기 위해서는 <clears throat> 요거 F, F1이 두 가지가 있는데 f1이 그냥 1이 되던가 f1이 다른 값이 나와서 요거 안에 들어갔을 때 f 알파가 1이 돼야 되죠. 1, 알파면서 알파, 1이 돼야 돼요. 그럼 요런 점들은 항상 얘네가 근이 되니까 0, 1, a, 2, b가 되니까 짝수개가 있어야 되죠. 두 개. 근데 3차 함수니까 요런 거 점 지났을 때 두 개만 지나면은 또 안 되죠. 두 개 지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나? 한번 그려볼게요. 두 개 지나는 거. 두 개 지나는 거 중근? 뭐 예를 들어 이렇게 그려봅시다. 중근으로. 그럼 일단 얘는 점 넣었을 때 일단 두 개 되는 건 요거고. 네, 그러면은 두 개가 되죠. 그럼 나머지는 세 개 남죠. 그러면은 요 관계는 쌍인 관계죠. 1, 알파와 알파, 1이 근인 관계여야 되는데 요거 둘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지금 될 수가 없어요. 그래프가. 그래서 요런 그래프 형태여야 돼요. 그래, 그 다음에 순서대로 1a, 2, b 순서니까 1a, 1a, 2, b 순서로 일단 그렸고요. 요게 지금 제일 적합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딴 그래프들을 그려보면. 그리고 1, 2는 반드시 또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고, 그럴수록 더 그림이 이상해지죠. 네, 그래서 이제 알 수 있는 게 이런 거를 이제 시행착오를 겪다 보면은 1을 넣었을 때 2가 되고요. 그리고 2를 넣었을 때 1이 돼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서로 알파가 2가 되고, 그러니까 짝수관계, 서로 짝수관계면서 나머지는 y는 x 위를 지나주는 점이 되면 3개, 2개. 깔끔하죠? 3개, 2개. 아니면은 1개, 2개, 2개가 나와야 돼요. 쌍으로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,2, 2,1이면 얘는 뭐 a, b, b, a가 나와야 되고 얘는 혼자 0,0 그렇게 돼야 되는데 그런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어요. 더 위로 해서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해보시다 보면 이거 음수 조건도 만족시키면서 아무튼 조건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이제 다 구했죠. 그럼 이제 2점 구했고요. <clears throat> 2점 구했고요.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요 그래프는 이제 그 뭐냐, 뭐 해야 되죠? 그거 이제 방정식을 세우는 거예요. Fx는 3차니까 p, k, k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x, 아, a 쓰면 안 되는데, 알파, 베타, x, 감마 이런 식으로 식을 세우고요. 근을 0,0 성립해야 되고 0,0이니까 이거 일단 지워지죠. 그 다음에 a, b, 그 다음에 a, a, 그 다음에 b, b 식 세우고요. 그 다음에도 미분해서 요식까지 세워서 계수를 구해주면 돼요. 요 함수에 맞춰서. 그러니까 fx의 근이 fx 빼기 x의 근이 이렇게 세 개가 나오면서 1,2, 2,1을 지나는 그래프. 네, 요 방법도 있고요. 이제 제가 생각하는 방법은 얘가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점대칭이라고 했죠. 그래서 요 점이 점대칭이 될 거예요. 이거 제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맞더라고요. 점대칭. 그래서 점대칭이 되기 위해서 1,2, 2,1도 뭔가 예, 대칭 관계인 것 같죠. 그래서 점대칭을 구해보면 2분의 3, 2분의 3이 나옵니다. 이 점이. 그리고 또 이 점도 그러면 점대칭이어야 돼요, 서로. 그래서 이 점이 몇이 돼야 되지? 3,3이 돼야 점대칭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A가 2분의 3이 돼야 되고 B가 3이 돼야 됩니다. 네, 원래는 이걸로 푸셔야 돼요. 근데 제가 3차를 그리다 보니까 점대칭 생각나서 요 점이 딱 점대칭이어야지 요 근들이 성립할 것 같다 해서 한번 넣어보니까 이런 식의 다 넣어보니까 되더라고요. 그래서 fx 빼기 x라는 식은, 왜냐하면 둘이 빼면은 딱 요거 근에 관한 식을 세울 수 있으니까 k의 x, x 빼기 2분의 3, x 빼기 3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죠. 네, 그래서 2분의 3,3, 2분의 3, 2분의 3, 3,3 요거 때문에 되죠. 그래서 여기서 또 성립하는 게 1 넣었을 때 2 나와야 돼요. 함수가 여기다가 1 넣었을 때 2 나오니까 2 나오고요. 1 나오고요. 1 넣어야 되죠. K 구하려고 그래요. 2분의 3 마이너스 2. 그래서 얘는 1이고요. 요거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K고요. 그래서 K가 1이 나옵니다. 자, 1이 나와서 fx식은 x, x 빼기 2분의 3, x 빼기 3 더하기 x 식이 됩니다. 네, 이러면은 <clears throat> 이런 거 계수 아까 연립을 3개짜리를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식이 간단해지더라고요. 이게 좀 때려 맞힌 거 아닌가 생각도 드실 수도 있죠. 점대칭 이런 거는 3차 변곡점 이런 거 안 배우니까. 지금 변곡점도 구해보면 요게 변곡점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구해본 게 요거 미분을 해서 f'0 넣어보고 f'1 넣어보고 둘이 요거식 직접 미분해서 저 이거 곱미분을 했거든요. 요거 앞에 거 곱미분하고 뒤에 거 플러스 1 쓰고 0 넣고 1 넣고 빼보니까 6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식 일단 맞는 거죠. 그래서 확인을 다 해보니까 식이 그래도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. 점대칭을 생각해서 보시면. 그래서 요거는 몇 대입하랬죠? F5. 그럼 요거 대입하기도 그래도 그나마 괜찮습니다. 2, 5, 10이니까 2분의 7, 5 빼니까 2 더하기 5. 약분하면 7, 5, 35 더하기 5니까 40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이거 답도 맞죠? 그러니까 결국엔 점대칭을 찾으면 더 간단하게 풀 수 있다는 문제입니다. 네. 그래서 문과랑 이과랑 조금 비슷하게 거기서도 합성이 나왔고 8을 합성하랬나? 그게 나왔거든요. 문과도 조금 그래프적으로 이제 해석하는 유형들이 나오고 있네요. 계속. 예전에는 이런 거 뭐 정수점 찾기 이런 걸 많이 냈는데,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네.